이고요. 우리가 생각보다 너무 시간이 오버가 됐습니다. 그래서 한 10분 정도의 여유밖에 없습니다. 우리 플로어에서 두 분께 질의하고 싶은 내용이 있으면 손을 들어서 또 질문해 주시면 두세 명 모아서 그렇게 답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질문 있으신 분? 예, 간단히 자기 소개하면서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질문 기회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동국대학교에서 경제학과에 재학 중인 권민재라고 하고요. 저는 이병태 교수님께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이제 평상시에 교수님 유튜브 채널 보면서 이제 많이 공부도 하고 배우고 있는데,
마이크 좀 가까이 대주세요.
제가 항상 궁금했던 게 이제 복지에 대한 논쟁이 우리 사회에서 굉장히 많잖아요. 그런데 소위 말하는 민주당 쪽에 좀 좌파분들이 주장하는 복지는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결과적으로는 자유를 얽매게 하는 그런 복지 정책들이 많다는 생각이 들어서 혹시 교수님께서 생각하시는 복지의 모델 같은 게 있으시다면 설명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우선 예.
이병태 교수님한테 말씀하신.
우선 우리 사회에서 아주 잘못된 생각이 우리나라가 복지 수준이 낮다라고 하는 평가입니다. 그 주장의 근거가 뭐냐면 국가 예산 중에 사회복지에 쓰는 예산 비중을 가지고 OECD하고 평가를 하거든요. 근데 우리나라는 복지를 그렇게 공급하고 있지 않습니다. 정부에 의해서 정부가 고용된 인원에 의해서 복지를 정부가 돈을 쓰는 게 아니고, 복지는 다른 나라에 보면 크게 보면 한 세 가지로 나누는 큰 덩어리로 볼 수가 있는데, 하나가 교육이고 하나가 의료고 하나가 그 사회적 약자에 대한 지지 프로그램입니다. 그런데 교육과 의료는 우리나라는 민간 기업이 공급하게 하고 정부가 가격 통제를 하니까 예산이나 공무원 숫자가 필요 없는 식으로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의료나 교육은 전 세계에서 가장 풍요로운 소비를 국민들에게 공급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우리나라가 복지 수준이 낮다라고 하는 거에도 그렇게 동의하지 않습니다. 이제 사회적 약자에 대한 배려를 어느 수준까지 할 거냐 하는데, 그 부분에서는 이제 우리가 현재보다도 미래의 수요가 훨씬 크다라고 하는 데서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그 중에 어디 있냐면 우리나라 노인들은 우리 노인뿐만 아니라 제 나이 때의 베이비 부머들까지만 해도 교육 수준도 낮고 정상적인 기업에서 근무하지 않은 분들은 퇴직연금이 쌓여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자식들이 부양해 줄 거를 가정해 놓고 자식들한테 모든 투자를 했기 때문에 축적된 자산도 없는 경우가 많아서 노인들의 빈곤이 상당히 큰 비중을 차지하는데, 순간적으로 또 우리 사회가 다른 어떤 사회보다도 빨리 가족의 구조가 변하고 있는 사회입니다. 그래서 3대가 모여 살던 게 다 세 집으로 쪼개져 있고, 또 이혼도 전 세계 OECD 국가 중에서 이혼율이 가장 높은 사회가 있어서 1인 가정, 2인 가정 또는 편모 또는 싱글 마더들에 대한 가정이 늘어남으로써 이 미래 복지 수요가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 그 부분을 얼마나 사회가 감당해야 되느냐. 저는 우리 사회의 빈곤의 문제는 기업이 근로자한테 주는 게 바뀌거나 거기서 변화가 생겨서 나는 게 아니라 가족 간의 부를 분배하는 데서 변화가 더 훨씬 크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거를 사회적 기업이나 또는 미국처럼 그 가진 사람들의 자발적인 기부나 협력을 통해서 하거나, 특히 서양 사회에서는 교회 같은 데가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사회단체들도 하고, 그러니까 우리가 세이프티 넷이라고 하는 건 모든 게 정부가 하는 게 아니라 대안은 여러 가지가 있는 거죠. 가족, 옛날에는 우리가 다 사촌, 육촌도 잘못되면 있는 집에서 걷어서 하고 이런 게 지금 아직도 스페인이나 이탈리아 같은 나라가 실업률이 막 20몇 퍼센트 되는데도 사회가 견고한 이유 중에 남미 같은 데가 견고한 이유가 그 카톨릭 국가들이 그 extended family가 아직도 상당히 유지되고 있어서 가족들이 세이프티 넷을 하고 있고, 교회나 뭐 종교단체들이 하면 좋은데 대한민국의 종교단체들은 자기네 몸집 불린하고 들어오는 부의 대부분을 내부 소진하고 사회기여하는 데서 아주 박약한 것 때문에 우리나라 종교단체들도 사회적 기여라는 관점에서 아주 천박하게 이를 데 없는 구조로 돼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기업주들이 대부분은 기업의 돈을 가지고 사회공헌을 했지 자기의 부를 가지고 하지 않았다라는 데서 우리 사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다양한 모델을 꼭 모든 걸 정부 쪽에다 획일적으로 했을 때는 상당히 부작용이 많이 생기죠. 왜 북구 유럽이 다른 나라, 다른 데보다 실업률이 월등히 높냐? 복지가 잘 돼 있기 때문에 일 안 하는 사람이 많은 거고, 그게 경제성장의 저하로 가져왔고, 경제 여력이 안 되는 그리스가 북구 유럽하고 똑같이 늘어나는 노인 계층한테 복지를 하려다가 젊은 국가가 부도가 난 사례거든요. 그래서 경제적 약자에 대한 복지를 어느 수준까지 하는 거는 지금보다도 앞으로 훨씬 더 문제가 심각하고 다양한 아이디어를 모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또 질문 있으신 분요? 없으시면 아까 포스트잇에 질문 들은 거 제가 두 분 연사님께 질의드리겠습니다. 자유, 우리나라엔 다름을 포용하지 않고 획일적인 정답만 강요하면서 도대체 어떤 자유를 자유롭게 추구해야 하나요? 이렇게 또 물었습니다.
제가 답해야 되는 주제 같은데요.
네.
그 획일에 대한 저항이 자유예요, 사실은. 근데 그 명제를 저는 고등학교 때 배웠어요. 물론 제도 속에서가 아니고 제도권 밖에 있는, 예컨대 요즘 같으면 상당히 의식 있는 이 지식인들로부터 배웠어요. 혹시 여러분들 시간 나시면 지금은 이제 거의 잊혀져 있는 작가일 수 있는데, 이어령 선생의 그 젊은 시절의 작품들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한국 문학사에서 이어령 씨는 자유주의 문학을 개척한 분으로 처음에 등장했다가 좌파들에서 완전히 매몰돼 버리죠. 근데 다행히 이분의 문학이 막 꽃피고 있을 때 저는 한참 이제 감수성이 예민해져 가지고 이분의 이제 글들을 많이 찾아 읽었어요. 예컨대 흙 속에 저 바람 속에라든지 거부하는 몸짓으로 이 젊음을 하는 뭐 그런 제목의 책들이 있어요. 거길 보면 그 당시 1960년대 미국을 휩쓸었던 히피 문화의 그 속성, 철학적인 의미가 뭐냐? 반항하는 거예요. 저항하는 거예요. 이 저항이 청년 문화인데 청년 문화가 자유하고 같이 만들어졌고 전파되는 거죠. 청년 문화는 언제 생겼냐? 2차 대전 이전에는 Young Generation이라고 하는 게 없었어요. 2차 대전을 하면서부터 비로소 인구가 늘어나고 먹을 것도 늘어나고 하면서 수명이 늘어나니까 옛날에는 사춘기에 들면 다 기성세대가 됐죠. 결혼해가지고. 근데 이제 결혼을 안 하고 결혼을 보류하면서 나가는 세대, 그 청년 세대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 청년 세대가 가지고 있는 반항심, 서양에서도 마찬가지로 지금 한국처럼요, 기성세대의 그 꼴불견에 대한 저항심이 굉장히 컸어요.
예컨대 비틀즈가 처음에 대중들로부터 폭발적인 인기를 얻었던 게 뭐냐면 그때까지만 해도 대중음악의 그 가수들의 매너는 이렇게 마이크 앞에서 정중하게 해놓고 정장을 입고 노래를 부르는 거예요. 머리 단정해야 되고. 근데 이걸 전부 다 거부했잖아요. 머리 산발에다가 그죠? 뭐 대충 풀어놓고 그리고 자기들 멋대로. 그런데 음악적 내용은 클래식 뺨쳤죠. 거기서 살아나는 거예요. 그 창조의 방식이 이제 그런 것 같은데, 그래서 그 저항이 사실은 1970년대 유신 시절에 우리 사회의 underground culture 문화에 있었어요. 있었다가 저는 참 아쉬운 게 박정희 대통령의 유신에 들어가 보면 그때는 완전히 그 정치 철학이 자유주의가 아니고 <laughs> 유교로 돌아가 버려요. 그래서 국민들에게 충효를 엄청 강조해 버려요. 거기에 대한 저항이 밑에서 나오고 그 충돌들이 80년대 오면은 이제 전대협으로 가고 뭐 주사파로 가고 이런 과정을 겪었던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까이서 찾지 못한다면 멀리서라도 찾으세요. 신라, 화랑 그런 사람들에게는 진짜 피 끓는 자유의 에너지가 다 있었고 그 에너지가 우리 역사 속에 남아서 여러분에게 지금 전해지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말씀이 제가 너무 길면은 안 될 것 같아서 <laughs> 그냥 여기서 맺겠습니다.
아니. 제가 그 현실적인 조언을 드리면 그 사회가 획일주의를 강조하는데 무슨 자유를 얘기하냐. 그건 이제 자유주의자적인 생각이 아니죠. 사회가 나한테 뭘 강요하는 걸 거부하는 게 자유니까. 그래서 획일주의를 그러면 이제 문화적이고 권위에 의해서 강요하는 거를 거부하기가 쉽지가 않죠. 그래서 자기 확신이 필요한 거고요. 그래서 지식도 필요하고. 근데 우리가 이걸 좀 생각하셔야 돼요. 그 경제적인 자유하고 정치적 또는 개인적 자유가 같은 거다. 뭐냐 하면 아버지의 강요를 벗어나려면, 진짜 하려면 스스로 경제적 독립을 하겠다는 각오를 하셔야 돼요. 뭐냐면 옛날에 우리의 주부들이 경제적 자유가 없었기 때문에 그 가정폭력이나 뭐 첩을 두고 뭐 또 가정폭력을 하는 거에도 다 그냥 묵인하고 살았어요. 근데 지금 이혼을 하면서 그 학대를 벗어날 수 있는 것은 경제적 자유가 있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 사회가 가장 비겁한 이유가 뭐냐면 목구멍이 포도청이라고 그래가지고 전문가들이, 소위 전문가라고 하는 사람들이 정권이 바뀌면 침묵하고 의견을 바꾸는 거예요. 아무 부끄럼 없이. 그렇다는 얘기는 경제적인 그 부를 누리기 위해서 자기 자유나 소신을 희생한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개돼지예요. 목구멍이 포도청이라고 생각하는 게 개돼지예요. 그래서 여러분 재산권이라고 하는 것들 또는 경제적 자유, 경제적 실력이 개인의 자유하고 거의 맞물려요. 그래서 부모나 사회가 강요하는 거를 뿌리치고 내가 선택을 했을 때는 그거에 대한 대가를 내가 짊어질 수 있다. 그랬을 때 이제 자유의 용기가 생기는 거죠. 제가 카이스트에서 막 이렇게 정부에 대해서 날선 비판하는 거에 대해서도 수많은 동료나 다른 분들이 저를 걱정하세요. 괜찮냐고 그러고. 저는 경제적으로는 손해 많아요. 정서적으로도 너무 손해가 많아요. 왜냐하면 아무나 막 저한테 전화 걸어가지고 막 욕설하고 그래요. 그 경제적 자유를 얘기했다는 이유 하나로 욕설을 해요. 그런데 제가 잃을 게 뭘까? 그래서 잃을 게, 뭐 최악의 경우는 카이스트 정년까지 제가 6년도 안 남았어요. 5년 먼저 그만두면 돼요. 그게 제가 갖고 있는 제 선택에 대한 다짐이에요. 그게 뭐냐면 그래도 나는 안 굶어 죽고 내 가족을 굶어 죽이지 않는다. 왜 한국에서 강의 못하면 미국 가서 강의하면 된다. 뭐 이런 거거든요. 네.
제가 한 말씀 더 드리고 싶은데, 확신을, 자기 확신, 자유에 대한 자기 확신, 그 방법이 하나 있어요. 남 무조건 따라하는지 안 하는지 자기 자신을 한번 돌아보세요. 이게 제 경험입니다. 제가 중학교 2학년 무렵에 처음으로 이제 그 당시에 귀한 이제 시계를 선물로 받아서 시계를 차고 다녔는데 물어봤어요. 시계는 어느 쪽에 차요? 왼쪽에. 왜요? 오른쪽에 차면 불편하니까. 이게 답이래요. 근데 오른쪽에 차봤더니 안 불편해요. 근데 다들 왼쪽에 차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른쪽에 차봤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도 오른쪽에 차요.
이건 제 삶이에요. 그죠? 이건 저를 표현하는 거예요. 그러나 제가 오른쪽에 시계를 찬다고 남에게 불편을 주는 거 아니잖아요. 그죠? 혹자는 저에게 물어봐요. 이동욱 기자님은 왼손잡이세요? 하고 물어봐요. 아니, 나는 오른손잡이인데요. 근데 오른손에 시계 차도 내 마음 편하니까 괜찮다고 하는 거죠. 남에게 불편을 주지 않는 한 자기 표현대로 살아보는 거예요. 그게 자기 확신을 끊임없이 강조해요. 저는 지금도 아침에 시계를 찰 때 무의식적으로 이제는 깨닫죠. 아, 나의 삶을 시작하는 거예요. 그죠? 이병태 교수님 이야기하는 것처럼 같은 세대인데 그 시대에 우리는 사실은 알게 모르게 그 자유주의의 세례를 받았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여러분들이 끊임없이 유산, 상속, 집안 이런 걸 신경을 쓰겠죠. 그죠? 그러니까 너희 아버지 뭐 하시냐라고 물어보게 되는 거예요. 너는 뭘 할 수 있냐 이걸 물어보는 게 아니죠. 그죠? 그런 엉터리 사회에 저항해야 돼요. 저항하고 부딪히고 싸워서 쟁취를 하셔야 돼요. 저희 세대는 어느 정도 저는 이제 배우고 이병태 교수도 배웠기 때문에 그 힘든 여건 속에서 유학 가가지고 공부해 가면서 그러나 소유론적인 삶을 추구한 게 아니라 정말 그 속에 있는 진실을 찾아서 그걸 남에게 향유하기 위해서 살다 보니까 지금 카이스트 교수가 되어가지고, 그죠? 거기서 안정적으로 월급만 챙기는 게 아니고 향유하기 위해서 여러분한테 계속 이렇게 발언해 가고 유튜브 방송하고 하잖아요. 그게 자유론적인 삶, 존재론적인 삶, 그게 자유주의자의 삶, 그게 오늘날 청년 여러분들에게 사실은 퍼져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들 스스로가 그 안에서 protest가 나오는 거예요. 뭐예요? 그게 프로테스탄티즘이에요. 저항해야 되는 거예요. 네? 무조건 따라가면서 그 안에서 뭔가를 찾겠다? 그건 바로 종의 멍에를 쓰는 거예요. 이상입니다.
예. 두 분의 말씀 절절히 가슴에 와닿습니다. 우리가 덴마크 국민들은 상대를 존중해라. 그러면 너도 존중받을 것이다. 이걸 어린 아이 때부터 교육을 시킨다고 합니다. 얼마나 중요한지 서로의 범위를 침범하지 않으면서 또 자유를 지켜가는 가장 기본 밑거름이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이병태 교수님 이렇게 바깥으로 <laughs> 열심히 도셔가지고 카이스트에서 어떻게 하실까 걱정을 많이 했는데 맞습니다.
걱정을 하지.
확실한 확신, 자신감이 오늘의 이병태 교수님과 이동욱 기자님이 이렇게 함께 할 시간이 주어진 계기가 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 오늘 많은 걸 배우셨으니까 자유에 대해서 깊이 자신을 성찰해 보시고 좋은 시간, 또 우리가 또 다른 남한테 또 자유에 대해서 어떻게 내 거화 내면화된 자유를 다시 얘기해 할 수 있는지 그런 것도 한번 시간을 가져보는 좋은 시간이 되었으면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두 분께서 마무리 하실 간단한 말씀 있으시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앉아주세요.
이렇게 긴 시간 같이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저희가 이렇게 사전에 시나리오를 좀 잘 안 짜가지고 이 audience하고 좀 이렇게 인터랙션이 많이 하는 그야말로 토크쇼가 됐으면 좋았을 텐데 이렇게 일방적인 강의가 좀 된 것 같아서 조금 아쉬운 감은 있습니다. 다음에 기회가 되면 더 이렇게 여러분 참여 많이 하는 그런 포맷으로 만나뵐 수 있었으면 하는 기대를 하고, 아마 바꿔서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젊은이들이 자기가 생각하는 자유를 얘기하고 기성세대들이 거기에 대해서 challenging하는 역할을 바꿔서 다음번에 기회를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주인공이 돼서 아이디어를 얘기하고 저희들이 거기에 기성세대가 깜짝깜짝 놀라면서 도전하는 그런 자유의 토크쇼가 기획될 수 있으면 참 좋겠다, 그런 소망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까 어떤 조그만 쪽지에 보니까 직업 일자리에 대한 요청사항을 적은 쪽지가 하나 보였어요. 그걸 보면서 이 젊은이들이 일자리를 달라고 하는 것만큼 구걸하는 행위, 그런 걸로 저는 이제 보였는데, 제도가 여러분들을 망치고 있다는 걸 생각하셔야 돼요. 그 제도의 근원은 사실은 유교라고 저는 짚어냅니다. 대한민국이 건국되는 과정에 경황이 없어서 거의 한 3개월 만에 헌법 뚝딱 만들고, 그게 자유주의 헌법이 아니죠. 아까 이병태 교수님도 설명했지만 자유주의 헌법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떤 정치 문화를 갖고 왔냐? 조선조의 정치 문화 그대로 갖고 와버렸어요. 그게 나중에 유신 때 되면은 충효로 이제 둔갑해가지고 굉장히 수직적인 질서를 만들어내고, 그걸 이제 오늘날의 이른바 꼰대 문화의 전형이 돼버린 거예요. 근데 그 속에서 제도조차도, 이른바 교육 제도조차도 자유주의의 교육을 전파해야 되는 사명을 가진 그 교육부조차도 97년 이후에 완전히 망가졌죠. 그래서 그 교육 제도 속에서 성장한 사람들일수록 반자유적인 인물로 그냥 나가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세상에 나오면 답이 없는 거예요.
몇 년 전에 제가 필리핀에 스킨스쿠버를 하러 갔는데, 제가 스킨스쿠버를 하면 사람들이 그래요. 돈 많은 줄 알아요. 아니요. 필요한 돈을 제가 아르바이트에서 벌어서 쓰는 거예요. 어쨌든 거기 갔더니 강사 2명이 있는데 둘 다 한국인이에요. 젊은 애들이에요. 같이 있어요. 어떻게 된 거냐 했더니 고등학교 졸업하고 할 게 없어서. 네. 군대 갔다 와가지고 둘이 똑같이. 그리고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해외여행 한번 해보자고 여행을 하다가 스킨스쿠버가 재밌어서 배워서 강사가 돼가지고 거기서 사람들을 가리키면서 외국어 공부하고 있고, 그게 자유예요. 그 속에서 또 다른 기회를 찾고 찾고 하면서 가죠. 정말 신나는 세대예요. 제가 더 젊었으면 저도 그 젊은 아이들하고 같이 그 인생의 흐름에 한번 타보고 싶더라고요. 그거예요. 인생은 겁낼 거 별로 없어요. 가시면 돼요. 우리보다 훨씬 훨씬 힘들었던 이승만 대통령이 독립운동을 하셨을 땐 정말 앞날도 안 보였는데 한 번도 굴하지 않고 끝까지 끝까지 가셨어요. 그 정신을 우리가 바르게만 기억한다면 여러분들이 남아있는, 여러분들 앞에 남아있는 미래와 그 자유는 엄청난 보물로, 여러분에게 엄청난 선물로 다가올 겁니다. 이상입니다.
예, 우리 이병태 교수님 또 다음에 우리가 역할을 바꿔서 한번 해보자. 꼭 한번 자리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끝까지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것으로서 토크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럼 바로 단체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오늘 자리 끝까지 남아주셔서 너무.